지금 생각하면 여러 저와 가족된 새로 가족된 제갓집도 있고 그 전부터 자 사 년째 오 년 다 되도록 함께 하신 제갓집이 있는데 진적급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이젠 가족이세요.
음.
그래서 너무 든든하고 고맙고. 안녕하세요. 소원아씨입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 되면은 이제 진짜 올해가 이제 마무리 될 때쯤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우리의 진짜 새해는 구정이겠지만 그래도 어, 시청자분들께 그래도 저희 기자님께서 이제 올해 이제 가기 전에 조금 인사를 좀 드리면 어떨까.
맞습니다. 음. 네. 어, 정말 고생 많이 하셨어요. 특히 삼재도 유별나게 조금 많이 시끄러우셨을 거고요. 이천이십사 년 동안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잘했다 못했다 이런 거 판단하지 마시고요. 올해보다는 내년이 조금 더 성장하고 올해보다는 이천이십오 년 조금 더 행복하길 바라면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음, 이천이십사 년은 좀 어떠셨나요?
이천이십사 년은 저희 신도님들과 많이 소통하는 해였고 솔직히 이천이십사 년은 소원아씨 많이 성장한 해다 보시면 되세요.
음.
무당으로서도 많이 성장했고 실제로 인간관계에서도 많이 단단해졌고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애동에서 조금은 이제 조금 애동티를 벗어가는 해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정말 바쁘고 정말 많은 것을 경험하고 정말 많은 분들 빌어드리고 함께 울고 웃었다. 요 무당 생활 중에 이천이십사 년이 저는 어떻게 보면 좀, 좀 어떻게 가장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또 특히나 또, 또 이제 칠성제까지 또 있었잖아요.
맞아요.
저도 이제 칠-, 칠성 때 또 생각을 해보면은 그때 엄청 더웠잖아요, 진짜.
아우, 감독님 그거 아세요? 한 보름 동안인가? 햇빛만 나가면 어지럽고 헛구역질을 나는 거예요, 진짜. 그래서 왜 그러지 왜 그러지 봤더니 저 더위 먹었더라고요.
어.
<laughs> 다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열심히 했어요.
<laughs> 맞아.
어, 그리고 또 소원아 씨가 또 열정적이기도 하지만 처음으로 진행하는, 우리 감독님 함께 처음으로 진행하는 행사였다 보니까는 어떻게든 더 잘해주고 싶고 어떻게든 하나 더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안달나고, 와, 그때 우리 제자들도 땀 범벅에 저는 살면서 제가 땀이 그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맞아요.
<laughs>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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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래서 근데 행복했습니다. 처음 하는 행사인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나 이렇게 사랑받고 있구나, 또 이렇게 나를 믿어주시는 분들이 있구나 하고 한 번 더 체감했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저의 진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 진적도 있고 올해 진적도 있는데 달라진 거는 저 좀 는 것 같아요. <laughs> 제자로서도 늘고 신의 원력도 늘고 구탐으로서도 퍼포먼스나 밀어붙이는 힘도 많이 강해졌고 체력도 늘고 살도 찌고 다 늘었습니다.
맞아요.
<laughs> 또 소원아 씨도 뭐 진적을 찍고 다시 봤지만 와, 난 아씨가 아니고 장군이야. <laughs> 그 막 날선 칼날에 지금도 그 칼만 생각하면 흥분이 되거든요.
어, 어.
<laughs> 감독님 아시죠? 엄청 날카롭지 않아요?
돼지가 그냥 막 쑥, 썩썩 그냥 썰, 썰리잖아요.
어, 네. 맞아. 어. 진적이라서 특별히 한 것보다는 늘 그래요. 소원아씨가 <laughs> 늘 이제 무서워요. 사실은 무섭고 본, 알지만 목에 대기 전까지는 바들바들 떨지만 딱 대면서 장군님 원력 받아서 아, 등골이 아늘하고 아싹하면 이 맛이지. 우리 장군님 칼날 안 날카롭잖아요. 그럼 칼 집어 던져요. 싫어하세요.
어, 참 이렇게 또 한 해가 이제 또 금방 또 지나갔는데 내년에는 뭐 이렇게 기대하고자 하는 게 있으실까요?
내년에는 소원아씨가 음, 유튜브 찍으면서 말을 조금 더 잘했으면 <laughs> 좋겠어요.
아유,
어, 조금 더 풍부하게 말을 잘하고 지식을 많이 쌓아서 정보를 많이 알려드리고 싶고요. 또 한 번 제자로서 저도 공부를, 공부도 계획하고 있고 또 한 번 제자로서 한 번 더 성장할 기회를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많이 달렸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제자가 많이 채우고 많이 배워서 또 우리 신도님과 가족들한테 더 많이 베풀어주고 더 많이 잘 알려드릴 수 있는 조금 더 똑똑한 소원아씨가 되는 게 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너무 고생하셨어요. 지금 생각하면 새로 가족된 제가집도 있고 그 전부터 자 사 년째 오 년 다 되도록 함께 하신 제가집이 있는데 진적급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이젠 가족이세요.
음,
그래서 너무 든든하고 고맙고 무슨 일 있으면 어떻게든 풀어주고 싶은 제자가 되고 우리 가족이 생긴 거에 너무 감사하고요. 지금도 조금 어지럽고 시끄러운 게 있지만 모두 모두 편안하고 행복해지셔가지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우리 가족도 다 행복하고 우리 전 국민 다 조금 편안한, 편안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요. 아시다시피, 어, 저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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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에 나왔지만 소원아씨가 촛불 행사도 해서 기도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거기 뽑히신 분들은 그런 소원 성취가 더 많이 이루어질 거라고 빌어드리고요.
음, 음.
자, 소원아씨와 이천이십사 년 마무리 잘 해주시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조금 더 많이 사랑해주시고 조금 더 많이 소원아씨 아껴주시고요. 소원아씨도 열심히 기도드리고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